세요.
저기 레스토랑 예약을 하고 싶은데요.
이름이요?
로미오 뭐였더라?
맥플러리 씨.
맥플러리시라고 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찰칵. 안녕하세요. 예약하셨나요?
네, 맥플러리시예요.
아, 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실까요?
좋아요, 로미오.
아마 느껴지시겠지만 가장 로맨틱한 레스토랑으로 모셨어요.
삶은 콩이에요.
놀래라.
아직이에요, 빙고 주방장님.
손님들이 뽀뽀하셨나요?
아직 아니요. 놀라게 해서 죄송합니다. 오늘 새로 왔어요. 그럼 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포크와 스푼도 여기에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로맨틱하다고 했죠?
그럼 주문하시겠어요?
혹시 특별 메뉴가 있을까요?
잠깐만요. 주방장님께 물어볼게요. 여기 주방장님!
왜요?
특별 메뉴 있어요?
뭐라고요?
특별 메뉴요!
안 들려요!
그런 메뉴 없어요.
그럼 삶은 콩으로 해야겠네요.
알겠습니다. 준비해드릴게요. 음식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아, 잠시만 금방 올게요. 아, 저기 근데 말이에요. 삶은 콩 말고 다른 건 없는 거예요?
삶은 콩이 마음에 안 드시나요?
로맨틱하지가 않잖아요.
네, 그럼 다른 걸 만들어 드릴게요.
특별 메뉴요?
네, 특별 메뉴예요.
오, 전 로맨틱한 음악을 준비할게요. <laughs> 걱정 마세요. 가셔서 뽀뽀만 하시면 돼요.
아, 잠깐. 왔어요.
그래서 로맨틱한 건 어딨죠?
네, 곧 시작할 거예요. 아, 근데 이름이 뭐였죠?
어우, 지금 뭐 하는 거야?
어우.
오, 여기 보세요. 로맨틱한 음악입니다.
어우, 너무 아름답네요.